오늘은 친구랑 피크닉을 가기로 했어요. 아, 입으로 왜 소리 낸 거지? <laughs> 입으로 슉 이랬어. 양상추 대신 쓸 butterhead lettuce. <laughs> 수아는 지금 김밥에 들어갈 상추랑 깻잎을 씻고 있어요.
김밥에 계란 넣어?
아니, 안 넣어.
So sad인데?
왜?
김밥에 계란
야, 너가 먹어보면 이걸로 완전 만족해. 날 믿어. 오케이?
생각해볼게.
오케이 해주라. 김밥에 오이 넣기 전에.
그게 중요해.
여러분, 김밥에 오이 좋아하시나요? 저는 참 좋아한대요. <laughs> 마요네즈도.
이거 안 돼. 여기다 놓을게.
이거 입문시켜준 친구한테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어때? <laughs> 냄새. <laughs> 냄새 맡아봐. 냄새 좋지? <laughs> 일단 밥에 밑간을 해줄 건데요. 허브솔트를 뿌려줍니다. 얼마 없어서 다 뿌려도 돼.
와, 고소하겠다.
벌써 맛있겠죠?
네.
야, 맛의 대폭발이야.
이건 맛의 대폭발. 참치.
참치. 오, 식재료 막 쓰는데. 오, 환경보호 마이너스 100점. <laughs>
진짜 짜증나게. 오케이.
엥? 안 예뻐. 이상한데?
아니야.
예쁘게 해봐.
예쁘게 했음.
아, 네 쪽에서 보면 예쁜가? 딱히 그렇지도 않네.
<laughs> 또.
<laughs> 진짜 진짜.
잘 샀다.
어, 내가 김밥을 싸기 시작하니까 햇빛도 드네. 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 아, 너무 욕심낸 것 같아. 갑자기 불길해.
왜?
참기름이랑 참깨를 잊어버렸습니다.
아, 이 프로페셔널하지 못한 모습 감점 사항인 것 같은데요?
지금 하겠습니다. 지금 하겠다고. 참기름 누가 다 썼네? 외국인들이 김밥이 그렇게 맛있대.
맛있지?
소련 여자 크리스가 그랬어. <laughs> 이거 뽑아주세요. 조수 빨리빨리 일 안 해? 여기 뿌려주세요.
맛있라고.
너무 아낀다.
미안하다, 야.
아, 약간 망필인데?
아! 이거는 실격이야, 김밥계에서.
근데 솔직히 맛있어 보이는 건 이쪽이긴 해.
뭔 소리야, 애가 똥을 쌌는데.
아니 근데 솔직히 봐봐. 맛있어 보이잖아.
근데 음식은 그게 다가 아니잖아. 원래 수정 교수님이 항상 말씀하셨어. 음식은 플레이팅이라고.
너 이럴 때만 교수님이냐고.
야, 나도 뿌릴 거야. <laughs> 이거 봐.
김밥 도시락 완성. 나도 이렇게 계란 살짝 덜 섞여서 색깔 다 보이는 거 좋아해. 폭신폭신할 것 같아.
접시. 접시를 달라.
이불 같아. 그래? 오케이. 또 이거지.
작은 수저. 버터 나이프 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샌드위치가 들어있습니다.
Never really saw you coming until you turned me around.
그다음에 요거는 그래놀라랑 얼린 청포도예요.
I used to think I was nothing until you turned me around.
이 상자에는 이따가 먹을 간식들을 가지고 왔어요. 이거는 스타벅스에서 산 딸기 주스고, 이거는 초코 머핀이고 밀크 푸딩, 그릭 요거트고, 저거는 그릭 요거트에 뿌려 먹을 꿀입니다. 나름 돗자리 분위기를 내보려고 저렇게 거실 실내화도 비치해뒀어요. 그리고 분위기를 책임져줄 양키 캔들을 켜뒀습니다.
I never really saw you coming until you turned me around. I used to think I was nothing until you turned me around.
자, 그러면은 나는 일단
너는 설탕이야 소금이야?
이거 이거 먹어.
<laughs> 맛있겠다. 색감이 토마토 넣었으면 예뻤을 것 같긴 한데. 맛있다.
해줘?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약간
어디 앉을래?
예쁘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야, 너 그거 내냐? Now Playing?
바이브 뮤직.
그거 내려는 거 아니야? 또 계속 물어가는 거야. 아니, 끊어도 된다니까? 끊으면 안 될 것 같아.
혜수는 자기 자신에게 진심인 것
그니까. 아니, 그냥.
그런 것 같은데.
아니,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까?
관심
이러면 나도 카운슬링을 해주고 싶어. 근데 어떻게 해야 될까가 문제가 아니야.
안녕.
불안할 것 같은 거야.
너가 그냥 핸드폰
아니, 난 누가 했다 이해가 안 되는데 마음에 안 들면 연락을 끊으면 되고 마음에 들면
나온다. 아닌가?
이번에 원격 PC 이거 해놔서
아니, 자리 재배치.
마음에 들면 만나서 하면 되고 네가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어.
까이는
아, 근데 까일 일은 없거든 지금. 일단 번호도 주고 만났으니까.
저희는 계속 저기만 푹 꺼져 있다.
남자가 지르기가 싫어서
남자애는
남자애는
지금 그때.